지금 이제 쭉 말씀하시는 거 듣다 보니까 아, 일시적인 거나 뭐 이렇게 단발적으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어, 수원 화성을 깊이 있게 알리고 그것이 수원을 알림과 동시에 대한민국이라는 그 어떤 가치를 음, 그 외국인들에게도 이렇게 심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관점에서 한 가지만 좀 문의드리려고요. 아까 그 밤문화에 대해서 즐기, 볼거리 얘기가 나왔었는데 체류하게 하려면 뭔가 정말 밤에 볼 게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잠시 국장님 말씀 중에 스쳐 지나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짚어서 좀 여쭤보려고요. 그 상설 공연장이 수원 화성에 관한 이 문화적인 가치가 엄청나잖아요. 그것을 어떤 예술적 장르를 통해서라도 상설 공연하는 게 있으면 어떨까 싶은 게 평소 생각이었거든요. 예, 그래서 개인적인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지난 연초에 제주도를 갔는데 밤에 볼 게 없더라고요. 그 유명한 제주 관광지에, 또 제주시 쪽에 난타 공연장은 하나 있었어요. 그런데 그거를 제외하고는 그 무엇도 상설로 돼 있는 게 없는 것처럼 보였거든요. 그래서 우리 수원이 좀 상설로 어떤 예술적 장르를 그렇게 가치 있게 승화시키면 그것이 깊이 있는 어떤 관광 시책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걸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.
네. 그 체류형 관광을 도모하기 위해서 저희가 상설 그 체험, 상설 공연장을 좀 신축 계획 중에 있고요. 또 그와 관련돼 가지고 작년도 유월 달에 공연단을 설립을 했습니다. 공연단을. 무예 이십사 기 연극 공연단이 그 창단이 돼가지고 작년 십이월 말에는 발이라는 공연을 통해서 그 선을 보였고요. 음, 금년 초에는 그 여자의 소설인가? 를 가지고 저희가 그 창작을 해서 그 무대에 올렸는데 아주 호평이 좋았습니다. 그래서 그, 그 공연단을 통해서 어, 그 상설 공연장이 지어지면 저희가 대형 그 수원 정조라든지 수원 화성에 대한 테마로 해서 상설 공연을 좀 준비 중에 있습니다. 다만 급한 거는 지금 그 상설 공연장이 지어지는 게 가장 급한 거고요. 그 이 전일에도 에스케이 아트리움을 통해서 저희가 그 상설 공연할 수 있도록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.